다시 우리 정수장 세라믹 공, 어, 세라믹 현장으로 오늘 작업 들어왔습니다. 어, 온도가 많이 올라갔음을 느껴지는 그런 아침이고요. 아침에 아무래도 준비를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시간이 좀 소요되고, 어, 밑에 작업하던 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뚜껑 열고 밧줄로 내려주고 어, 그렇게 번거롭게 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어떻게 주말은 잘 보내신 거죠?
네, 주말을 잘 보냈습니다. 예, 아주 좋았습니다.
어제, 어제 저녁은 소주 한 잔에 소고기.
예. 예. 쇠고기에 소주 한잔 했더니만 아주 좋습니다.
아, 가까웠으면 제가 달려갔을 텐데 좀 거리가 있다 보니까 못 갔습니다.
예, 나 혼자 먹기 좀 그랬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저 이거 밧줄을 이용해서 내려줘야 되는. 아, 지하에 내려와서 이제 작업을 할 거고요. 어젠가 댓글을 보니까 우리 구독자 시청자 한 분이 어, 카메라 너무 이렇게 돌리고 돌아가서 어지럽다고. 그래서 저도 자세히 보니까 정말 어지럽더라고요. 좋은 지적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제가 아직까지 이 편집이라든가 이 카메라 어, 영상 담는 거에 어, 기술이 부족해서 어, 그런 현상이 일어났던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좋은 지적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지금부터라도 영상 찍는데 좀 신경을 써서 음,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지하 내려와서 난코스 바닥에는 물이 이렇게 있고, 이쪽 라인 마무리했고 또 저쪽 라인 마무리했고, 거기와 거 중간 끝에서 이렇게 연결 부위가 있는데, 여기도 천정, 천정과 벽, 아, 이렇게, 이렇게 돌릴 때, 이렇게 갈 때 이게 너무 휙휙 가니까 카메라 보니까 이제 어지럽다고. 어, 그러니까 이게 갈 때 이렇게 서서히 천천, 천천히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나 봐요. 어, 이거를 내가 휙, 휙 돌려버리니까 이제 어지럽다 이거지. 그래서 그거를 지, 어, 예, 구독자 한 분이 지적을 해줘갖고, 예, 고맙게. 그래서 하나 배웠네. <laughs> 그래도 날씨가 많이 풀려서 생각보다 발이 장화를 신고, 어, 물에 들어갔는데도 발이 그렇게 시, 시렵진 않네요. 어. 하부를 우리 춘복이 형님이 방향을 잡아주고 천정과 상부 발판을 제가 올려놓습니다. 아, 또 그러네. 이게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앵글이 돌아가게 해야 되는데 그동안에 제가 너무 빨리 돌려서 화면이 휙휙 돌아가니까 어지러웠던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물에 발이 닿으니까 많이 시렵네요. 어, 발 좀 좀 녹이고 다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은 마무리를 해서 이제 요 입구 쪽만 전에 발판이 없어서 못했던 거를 오늘 초벌을 놓고 있습니다. 어떻게 참 이 아시바 시스템 아시바 참 잘 만들었어요. 누가 만들었는지.
아, 참 좋아요. 이거 일반 아시바 같으면은, 피디 아시바 같으면,
예. 우리, 우리가 옛날 초창기 일할 때는 홍아시바, 예, 상가나 뭐 이런 데 가면 까,
홍아시바예요. 예. 그때는 사고, 마- 사고 많이 났지. 홍아시바라 이게 하중을 많이 받으면 이게 부러져가지고 사람 계속 많이 다치고 많이, 예.
맞아요. 아나방 깔고 그
예, 아나방도 그냥 그 당시에 그냥 혼자서 내서 깔고, <laughs>
반생으로 해갖고 뭐죠? 까치발.
예, 까치발, 예, 까치발 발생 그걸로 해가지고,
예, 예, 예. 그걸로 해서 엮고, 그래서 이제 미장 현장에 항상 흰옷대랑 갔다가 필수였는데, 그죠?
그렇지. <laughs>
그래서 아, 옛날 생각나네. 그래갖고 옷에 막 가시, 홍아시바에서 가시.
까치 걸려가지고 그냥, 예, 얼마 따끔따끔하고 그랬잖아, 그 당시에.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들 많이 떨어지기도 했어요.
떨어지고 사고도 많이 났지.
그래서, 예, 예. 근데 이거는 굉장히 이 시스템 발판이 과학적으로 누가 만들었는지, 어, 전, 전 이거 처음 봤을 때 감탄했어요.
얼마나 지금 이렇게, 예.
완전히, 야, 어, 역시 칼놀림이 틀리십니다.
오, 오, 예. 오, good.
아, 예. 괜찮습니까?
네, 멋지십니다. 오늘 집중적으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어, 어. 이게, 이게 스킬이죠?
네.
아무나 흉내낼 수 없는?
아우,
어, 어휴, 어휴, 떨어져. 역시 아주. 제가 달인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전혀 손색지 않습니다. 오늘 또 제천에서 또 냉가부대 한번 휙 돌려갖고 사물을 통해 넣는 것도 한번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그죠?
예. 어, 멋지십니다. 어떻게 삼월 구일 날, <laughs> 삼월 구일 날 저는 기대를 하는데 우리 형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냉정히 딱 보셨을 때.
글쎄요. 찍겠습니다.
아니요, 가능성. 우리가 지지하시는 분이 어떻게 좀 좋은 결과가 있을 것도 같습니까?
아, 예, 결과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흐름이.
예, 예, 네.
오, 예. 어. 견출도 잘하시잖아요.
아, 잘하기는 그냥 뭐.
아, 또 겸손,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 누구죠? 그
어,
불나갔어요.
영훈아! 네. 올라갔어!
미장이라면서 최고, 어, 뭐라 그럴까, 힘들, 힘들었을 때가 언제셔요? 기억에 남는
글쎄, 힘들었을 때 기억이 별로 없네요.
슬럼프가 막 미장 일 하기 싫다 그런 적 있으셨어요?
그런 적이 별로 없습니다.
한결 같으시네요.
네, 그런 적은 별로 없어요.
그럼 미장일에서 좀 뭐라 그럴까, 어, 내가 미장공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거기 손 꼽을 데 없죠?
근데 왜 불 나갔어?
아, 여기 거기 아저씨들 다 써야 돼, 코드를.
여기 뭐 꽃, 꽃대가 있다고 하긴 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뭐예요?
여기 꽂을 데가 없어.
있어?
이건, 이건 저쪽에 꽂혀서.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꽂아봐요?
저기 선 있잖아요. 저기 선 또 하나 연결.
아, 연결해서 드릴게요. 하나 연결해서 드릴게요.
어, 어.
어, 미장공으로서 뭐 이렇게 나만의 생각하는 거. 그동안 반평생, 반평생이 더 되죠? 거진 평생이잖아.
반평생 더 되지.
그죠? 삼분의 이 평생인데.
스무 살 때부터 일을 했으니 지금 사십일 년째죠.
예, 예, 예. 그리고 사십. 그러니까 그동안에 슬럼프도 없이 뭐 이렇게, 아,
슬럼프도 없어요. 그냥, 그냥 열심히 그냥 앞만 보고 달려왔죠.
예, 다른 일 안 하시고. 다른 일은 해본 경험 있으시고요?
딴 건 없어요. 미장, 미장밖에 안 해요.
아, 오, 오로지, 그러니까 장인이라는 표현이 딱 맞네요. 예. 오로지 외길.
잘 나와?
잘 나오죠? 어, 잘 나와. 편집함, 편집하면 돼요, 이런 거는.
잘 나와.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도중에 이제 뭐 사업도 하고, 어, 좀 공백이 좀 있었지만, 마스크 내리셔도 돼요.
네, 그래.
우리끼리인데 뭐. 어, 잘생긴 얼굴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예. 마스크 내리세요.
아직 이러면 늘 나이 들어 보이잖아.
아니, 아니, 저, 전혀 아니에요. 어, 멋지셔요. 그래서, 음, 참 우리가 만난 지도 오래됐네요.
아유, 아이엠에프 때니까 한, 한 이십오 년 된 아이엠에프 전이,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아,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그 해, 예, 그 이천십,
아이엠에프 전이죠. 전인가요? 후인가? 아이엠에프 전에 만났나요? 전이죠? 바로 직전. 터지고 나선가요? 아, 맞아. 아이엠에프 때문에 일이 좀 저기 돼갖고.
예, 그래서 우리가 상계동에서, 상계동에 거기 있잖아요.
상계동? 어, 맞아요. 그때 상계동.
상계동에서 아파트에서.
이게 그냥, 그래서 원주, 원주가, 원주가 기억에 남아요.
원주에, 원주 태장동 부진, 부진 공연 거기가 내가 기억이 많이 남죠.
태장동. 예, 예. 아파트 공사할 때. 아. 저는 중간에 한번 힘들었던 게 현장에 딱 나갔는데 세면 시멘트 있죠.
네.
어, 시멘트랑 레미탈을 딱 보니까 울렁증이 팍 생겨요.
아, 그런 적이 있어요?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야, 이거 뭐지? 어, 그래갖고 이런 적이 없었는데, 그래서 야, 이게 내가 하는 일에 굉장히 좋고, 어, 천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우리 형님은 그런 적이 없으셨네.
뭐 그런 적은 없, 없었죠.
단 한 번도. 와, 대단하시네.
네.
지금도 굉장히 만족하시잖아요.
좋아요, 지금 상태가.
어, 미장공으로서 진짜 성공한 케이스.
네.
음, 본받을 만한. 아, 진짜 젊은 분들이, 어, 미장 이거 배워서 착실하게 한다 그러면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대우가.
지금 이제 앞으로 대우가 더 좋아지죠.
지금도 우리 처음에 할 때보다는 많이 좋아졌잖아요.
네. 많이 개선됐죠.
예. 처음에는 아침 여섯 시에도 일 시작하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막 그 전에 같으면은 일이 뭐 엄청 오전에는 뭐 한 여섯 시 이십, 삼십 분부터 일을 시작해서 저녁에는 그냥 해 질 때까지 그냥 일을 했으니 오후에 얼마나 지루하고 그냥 배고프고 그냥 허기지고 많이 그때 경쟁시키고 예, 그때는 일이 엄청 셌었지.
네, 저녁 뭐 해질 때까지. 맞아. 음, 음, 음. 이렇게 또 서, 서로 또 경쟁시키고 책임자들이.
지금은 그에 비하면은 지금은 한 뭐 십 분에 지금 옛날에 비하면 지금 일하는 것은 옛날에 비하면 십분의 삼 정도가 됐지.
음, 지금은 그죠?
<laughs> 옛날에 비하면.
시대가 많이 좋아진 거지. 앞으로 더 좋아질 거예요.
예, 옛날에 비하면 많이 점점 좋아지죠.
그렇다면 우리 젊은 분들이 물론 이제 할 수 있는 일, 좋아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여기에 이제 건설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루트를 몰라서, 어, 지금 미장 배우는 루트를 몰라서 지금 엄두를 못 내는 경우도 있을 거고, 또 거칠은 일이라 일을, 일 자체를 힘든 일을 안 하려고, 어, 그럴 수 있는데, 음, 이 영상을 통해서 적극 권유를 합니다. 앞으로 이 미장 기술 습득해갖고, 어, 미장공이 되면 엄청 대우받으면서, 어, 그렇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저 끝에부터 천정, 벽, 그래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물 속에서 피팅 옮겨가면서 천정과 벽을 세라믹 완료를 이제 이동을 해서 오전에 초벌로인데 이제 오전에 오전에 땜빵한 곳으로 가서 바로 또 세라믹을 입히도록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도 이번 작업에 최고 난코스 이것을 마무리를 졌고요. 이제 밥 먹을 때 다 됐네요. 예. 이사해놓고 밥 먹으면 되죠. 예, 예. 이 불 끄는 거는 간단하더라고요. 뚜껑을 탁 올려서 어, 덮어놓으면 끝. 예. 누가 만들었는지 볼 때마다 참, 예? 새롭다는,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A day crossing the line again.
이것 위에 통로를 이용해서
No stranger to
재료를
never ending.
갖고 있는데요.
It's
그래서 아무래도 번거롭게
I can't forget.
좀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여기까지는 지금 완료가 됐는데 이 부분 벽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etely betrayed?
아이고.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Around it. I need to fight, I know it's just so hard to let it go. Shine a light I can see.
음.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또 큐티 아시바, 아, 시스템 아시바를 통해서 올라가고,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음, 이렇게.
Oh, oh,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